일부 지역 정치인들이 대선을 빌미로 지방선거를 위한 선거 조직 강화 행위가 잇따르자 민주당이 암행 감찰에 나섰습니다. 대선에 집중하자는 취지이지만 실제 국회의원들의 지역구 관리 능력 평가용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송갑석 의원님부터 간단한 자기소개와 각오 한마디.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 첫날, 광주 전남의 정치인들은 광주 5.18 민주광장 선대위 출정식에 모였습니다. 단순히 대선 승리 의지만 확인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 참석했고 불참했는지 날카롭게 기록됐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출정식이 사전에 예고됐던 만큼 일정 조정을 못한 기초의회의 회기도 핑계로 인정받지 못할 정도로 엄격한 분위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낙연 총괄선대위원장님을 위로 모시겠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선대위 조직본부 실무 담당자들이 비밀리에 전남에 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선운동을 표방하며 실제로는 지방선거를 겨냥한 개인 선거운동이 잇따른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특히 복당자가 많은 곳인 만큼 복당자들의 선거운동 동향도 중점적으로 살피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에 부담이 되는 지방 정치인들의 비위나 잡음 등도 언론 등을 통해 수집 중입니다. 이렇게 평가된 정보는 당장 6월 지방선거에서 공천 살생부로 활용될 공산이 큽니다. 민주당은 지역별 현역 선출직과 복당자 등의 대선 선거운동 공헌도를 국회의원의 지역구 관리 능력으로 판단하고 8월로 예정된 국회의원 중간평가에서 하위 20%를 분류할 때 핵심 자료로 쓸 방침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